존경하는 구독자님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퀀트마스터 이정훈입니다. 자, 코인 종목들 핵심을 철저히 다 분석해서 알려드리고 있고요. 구독, 좋아요는 채널을 성장시키고 영상 제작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한 번씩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매수 맥점이 될 만한 위치 그리고 앞으로의 전망, 가능성 다 말씀드려볼 테니까요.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스트라티스 분석 영상이고요. 먼저 간단하게 스트라티스에 대해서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자, 스트라티스 생태계는 이 개발자들을 위한 C 언어와 자바와 같은 프로그래밍 언어를 마이크로소프트 .NET 프레임워크로 이동을 해서 자, 블록체인을 개발할 수 있게 도와주는 그런 플랫폼입니다. 코인은 2017년도에 처음 발행이 되었고요. 자, 그리고 스트라티스 코인은 이더리움과 같은 플랫폼 역할을 수행하고 있지만 비트코인을 기반으로 해서 만든 코인입니다. 과거에는 정말 획기적이었기 때문에 이더리움을 앞지를 수 있다라는 얘기가 나올 정도로 기대를 크게 가졌었던 그런 종목이고요. 거래량과 관련해서 말씀드리자면 현재는 업비트에서 거래량이 80%가 됩니다. 그야말로 순혈 김치코인이라는 얘기를 듣는 코인이 되었고요. 시총은 2630억으로 굉장히 가벼운 종목입니다. 시바이누 같은 경우 지난 급등 전에 2월 시총이 6조 정도 되었었는데 그에 비한다면 정말 작은 사이즈고요. 중요한 것은 무제한 발행이 가능한 코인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사실 장기 보유는 살짝 꺼려질 수가 있는 그런 부분이 있고요. 그래도 최근에 보면은 확실히 고래 세력이 매수해서 강하게 끌어올려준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제 시장 상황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요. 지난 3월 중반 잠시 약했었던 시장이 계속해서 양음 양음 이렇게 박스권 횡보가 진행 중이죠. 자, 결국에는 코인에서 이 지수 역할을 하고 있는 비트코인의 등락 때문인데요. 우리 코인도 강하게 영향을 받고 있고 앞으로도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간단하게만 보겠습니다. 자, 이 결론부터만 말씀드리자면 3월 중순과 같은 이런 일시적인 조정은 언제라도 나올 수가 있지만 이 조정의 폭은 작을 수밖에 없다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강하게 치고 나갈 것으로 기대가 되는 상황이라고 봅니다. 자, 비트코인 차트를 보시게 되면 지금 계속해서 바닥을 높여가고 있고요. 자, 중요한 가격 위치, 이 양봉의 저가를 지켜주는 흐름이 이때 나왔죠. 일반적으로 하락하는 경우는요, 계속해서 저가를 무너뜨리면서 내려오게 됩니다. 자, 지금은 전혀 그런 상황이 아니라는 것이 포인트가 되겠고요. 자, 잠시 조정이 왔던 부분을 또 말씀드리자면, 자, 모든 상승 파동은요, 3파와 5파의 상승 비율이 거의 비슷한 비율을 갖게 되고요. 자, 그래서 비트코인 파동의 크기를 측정해보면 지난 상승 3파죠. 이 9월의 저점부터 올해 1월까지 1월 고점까지 상승률이 94%가 나오고 있고요. 올해 저점부터 해서 올해 고점까지 상승률이 95%가 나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 상승 3파와 5파가 거의 동일한 크기로 단순 조정일 뿐이다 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요. 자, 결국에는 역삼각 수렴 후에 지난 2월처럼 강하게 치고 나갈 수 있다 봅니다. 자, 시청자분들을 위한 선물 말씀드리고 계속해서 차트 분석 대응 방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차트 분석이라던가 수급 그리고 시장 상황 분석을 통해서 현재 어떻게 되는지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 다 말씀드리고 영상에서 하나의 삭제도 없이 전부 남겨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매매는 이론도 이론이지만 실전에서 어떻게 적용되는지 직접 해보셔야 된다, 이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그런데 직접 해보시면서 많은 경험을 토대로 이론을 잘 적용하시게 되면 ATM기처럼 돈을 뽑을 수 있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매매 정답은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지만 분명히 정답에 가까운 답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떠한 기준, 이 기준이라는 중심축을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그냥 매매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손절하고 이런 일들이 반복이 된다는 겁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이 기본적인 틀만 있어도 매매하시는 데는 정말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기본적인 틀에서 많은 경험을 녹이고 진행한다고 하면 돈을 못 벌 수가 없습니다. 저는 그런 간단한 기준들을 통해서 앞으로 있을 불장 여러분들께 큰 수익 보여드리고 그런 수익을 전부 다 안겨드릴 거예요. 자, 그런데 이러한 차트의 기초, 기본적인 틀조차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죠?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벤트 참여하시는 분들께 매매에 필요한 아주 기본적이지만 중심적인 틀만 담아가지고 만든 코인 비법 전자책 4권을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자, 코인에 대한 공부를 원하시는 그런 분들이 계실 텐데 이 증권가 출신 전문가가 직접 교육까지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지금 20달러까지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화면에 보시는 전화번호 010-5819-7453으로 이벤트라고, 자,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제 유료 강의에서 사용했던 파일들이고요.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에 대해서 전부 다 적어놨습니다. 내용이 꽤 되기 때문에 4권으로 분할을 해놨고요. 당연히 핵심만 쉽게 전달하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자, 구독자분들 모두께 전부 다 증정해드리는 거니까, 자, 선착순 그런 거 아닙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제 채널 걸고 이거 안 준다고 하면 채널 바로 삭제하겠습니다. 그 정도로 확실하게 드린다는 거고, 자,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까지 하면서 실제 유료 강의에 썼었던 이 전자책까지 전부 드리는 이유는 아무래도 유튜브 채널 성장이 시간이 오래 걸리는 만큼 불장이 왔을 때 제 채널 초창기에 빠르게 키우기 위해서 직접적인 혜택을 드리는 것이니까요. 자, 구독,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010-5819-7453 이벤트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힘들게 차트 분석하고 패턴 분석한 내용들을 다 담아 전달 드리는 것이니까요. 이걸로 꼭 잘 공부하셔서 이 뜨거운 불장 속에서 누구보다 크게 승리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차트 분석과 앞으로의 대응 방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자, 먼저 종목이 강하게 치고 올라갈 종목인지 판단하기 위해서는 우리 종목이 이 매집이 잘 됐는지 이걸 봐야 되는데요. 결국에 매집력에 따라서 이 종목의 목표가도 어느 정도 정해지게 됩니다. 매우 중요한 부분이겠고요. 그러니까 이 횡보 구간에서 매집 세력이 고래 세력인지 뭐 참치인지 돌고래인지 상어인지 이걸 잘 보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죠. 자, 우리가 흔히 조막손이라고 부르는 뭐 고등어 세력 뭐 이런 정도면은 종목을 패스하는 게 맞겠죠. 자, 그래서 매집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면 이 매집은 횡보 구간에서의 거래량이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스트라티스 차트 보시게 되면 오래 전부터 거래량이 엄청나게 터졌던 그런 모습들, 자, 이런 횡보 구간에서의 모습들이 좋아 보인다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그리고 모든 종목들은 하락과 횡보, 상승 이 3단계를 거치고 있는데, 자, 확실하게 현재 구간은 계속해서 상승할 수 있는 상승 구간에 있습니다. 그리고 엘리어트 파동을 통해서 현재 위치를 파악할 수가 있는데요. 자, 엘리어트 파동상 상승 파동은 상승 5파로 이루어지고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적용하기가 좀 까다롭습니다. 그래서 유추 적용해야 되는 부분이 있긴 하지만, 자, 이렇게 상승 1, 2, 3, 4, 5파 나와주고 하락 3파가 끝나고요. 다시 한번 1, 2, 3, 4, 5파까지 나오고서 조정 파동 하락 3파 나오고 있는 상황으로 해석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조정도 거의 완료가 되었다고 보고 있고요. 자, 이때를 잠깐 보시게 되면은 이 볼린저 밴드 중심선 잠깐 깨긴 했지만 결국 지켜주면서 올라가줬죠. 자, 여기도 비슷하게 진행이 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현재 1차적으로 지켜주는 흐름이 나와줬고요. 지금 시점부터가 매수 맥점을 만들어줄 수 있는 좋은 그런 시점이 될 수 있겠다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피보나치 수평 조정대를 이렇게 입력하게 되면 보통 일반적으로 반등하기 굉장히 좋은 자리 0.618 자리. 자, 이 자리에서 지금 반등이 나와주고 있죠. 아직 시원하게 나오진 않았는데, 자, 여기가 굉장히 좋은 자리긴 한데 이 160원 이 자리가 굉장히 중요하기도 하고 여기를 지켜주느냐, 여기서 매수 맥점을 만들어주느냐가 굉장히 관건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영상을 이렇게 찍고 있지만 이 종목 같은 경우 그리고 다른 영상들에서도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는 이 매수 맥점을 못 잡아서 수익을 놓치시는 분들 정말 많으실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이 정확한 기준점을 못 찾고 계셔서 타이밍을 놓치고 계실 텐데요.
현재 추세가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지금 매수하는 게 맞는지 아니면 매도하는 게 맞는지
단타, 단기 대응도 되겠고요. 자, 그래서 현재 명확한 매도, 매수 근거에 대한 정확한 시점을 잡아주는 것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거래하시는 이 단기 트레이더분들이나 코인, 주식, 선물 모든 영역에서 적용이 가능한 이 시그널 지표를 제공해 드리려고 하고요. 몇 년 동안 검증을 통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승률은 90% 이상입니다. 지금 계속해서 보여드린 차트는 비트코인 일봉 차트고요. 이 시그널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여기 빨간색 구간이 하락 추세 구간이고 이 연두색 구간부터 상승 추세 구간이 됩니다. 이 상승 추세 구간에서 롱차, 이 시그널이 뜨는 순간부터 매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 이후의 모습을 보시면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죠. 자, 우리가 어떤 이런 기준, 이런 중심축 없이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매매를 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다시 손절하고 세력들이 흔드는 구간에서 못 버티고 팔아버리고, 자, 이런 일들이 계속해서 반복이 된다는 것이죠. 자, 유튜브를 보시다 보면 정확한 타점, 현재 구간이 상승 구간인지 하락 구간인지조차 얘기해주는 그런 유튜버가 없죠. 자, 아무리 종목이 좋다고 해도 절대 한 방에 그냥 오르진 않습니다. 마치 시소를 타듯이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개인들의 심리를 불편하게 만들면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기 때문에 어떤 구간에서 사야 되는지 이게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죠. 아무리 우리 종목이 300%가 간다고 해도 흔들리는 구간에서 그냥 매도해버리면 몇 달, 몇 년을 버텼던 간에 그냥 무용지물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분명히 어떤 기준만 있다고 한다면 돈을 안 벌 수가 없습니다. 저는 주식시장부터 해서 코인까지 15년 동안 계속해서 이 통계를 내보면서 기준을 적용해서 이렇게 매매 시그널을 만들었고요. 화면에 보이는 번호
010-5819-7454번로
이벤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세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시그널은 굉장히 직관적이고 간단하고요. 다시 설명드리자면, 그리고 이더리움 클래식 일봉 차트를 보시면요. 여기서 붉은색 구간은 추세 하락 구간이고 이 연두색 구간은 상승 추세 구간인데요. 이 상승 구간인 롱 추세 구간에서 롱차라고 뜨면 자, 매수 신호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반적인 종목들은 이렇게 하락 추세가 끝나게 되면은 당연히 이렇게 상승 추세로 이어지고요. 이때도 보시게 되면 하락 기간이 굉장히 길었었고요. 시그널에서도 롱차 그리고 롱 추세 이렇게 뜨는 순간부터 대상승이 나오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다시 한번 숏 추세가 나오는 이때는 당연히 매도 관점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자, 시바이누 차트도 마찬가지인데요. 9월, 10월 계속해서 하락 추세가 이어지다가 정확히 추세가 바뀌는 시점이 이때죠. 이때부터 정확히 반등이 시작이 됐고 한 달이 안 되는 기간에 40%가 상승을 했습니다. 자, 차트를 더 보여드리면 이거는 주식 종목인 포스코 DX 차트인데요. 4월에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였지만 조정이 나오고 지루하게 이어지다가 롱차가 조금 먼저 떴는데 이렇게 롱 추세까지 뜬 시점부터가 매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 뒤로 엄청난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물론 주식에서는 재료 공부가 좀 필요하긴 합니다. 자, 이 시그널 같은 경우는 제가 유료로 제공을 했었던 시그널인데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무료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이뿐만이 아니고요. 자, 차트를 보시게 되면 기본적으로 세력들이 만들어내는 그런 지지 자리가 있습니다. 이 비트코인 골드 같은 경우는 50선에다가 매수 맥점 신호를 정확히 표시를 해주었고요. 차트 패턴이 굉장히 다양할 수는 있지만 이 매수 맥점 자리가 될 수 있는 그 절대 지지 자리는 몇 개가 되지 않고 정말 간단하거든요. 저 같은 경우 매일같이 모든 차트 패턴들을 스크랩하면서 매수 맥점이 되는 시그널들을 정확히 다 찾아냈고요. 여러분들께서 이 기본적인 몇 가지 포인트만 알게 되신다면 돈을 안 벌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매수 맥점 신호에 대한 PDF 전자책도 시그널과 함께 다 전달 드리겠고요. 이거 의외로 쉽고 간단하기 때문에 꼭 매수 맥점 자리들에 대한 이 전자책도 받아가셔서 잘 활용하시면 좋겠고요. 시그널하고 같이 보신다면 시너지 효과도 좋기 때문에 정말 편하고 쉽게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자, 구독자분들 모든 분들께 다 제공을 해드리는 거니까 선착순이나 제한 같은 거 전혀 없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실제 준다고 하고 안 주는 거 아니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제 채널을 걸고 자, 이거 안 준다고 하면요, 제 채널 바로 삭제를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 안 드리면 제 채널 싫어요 엄청 눌리면서 결국 다 채널 죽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이라도 확실하게 드린다는 것이고요. 불장에서 꼭 많은 분들이 받아가셔서 성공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세팅 받으시는 방법은 유튜브 보는 것만큼 정말 간단하고요.
010-5819-7454번으로
이벤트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적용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한 무조건 드리고요. 자, 몇 달 후에는 제가 영상에서 이런 부분들을 지울 수도 있습니다. 그 전에 꼭 기회 있을 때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래서 정말 제 구독자님들을 꼭 전부 다 받아가시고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이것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만큼은 별도로 돈이 드는 것이 아니니까 자, 영상 보실 때 자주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